소란금
나와서 일해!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누룽지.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바람을 타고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자, 거품이 되어라. 자, 고개를 숙여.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하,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바람과 함께
정수. 자,
구름이 숨고 기러기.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고개를 숙여라. 하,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포영감.
날 참! 방어모드 가동.
얏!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반짝이는 순간! 먼지로 전환. 청소 목표 고정.
징벌의 빛. 무념 단절. 헛! 헛! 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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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영 간파.
등장!
얏!
섬멸 모드. 방어모드 가동.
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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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얏! 끌어라 산의 피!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날 먼지로 전환. 절연 배려
가자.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하, 정수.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구름.
봐줄 필요 없어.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차, 고개를 숙여라.
다 같이 덤비고.
차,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시틀라린 이즈파파 뜨끈뜨끈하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일어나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
하,
나와서 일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정수. 밀물이 내가 돌아왔.
바람을 타고
봐줄 필요 없어. 끌었네, 끌었어.
징벌의 빛.
반짝이는 순간!
울려라, 골짜기야. 얏! 흑! 흑!
섬멸 모드.
무념 단절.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가자.
온 세상을 따뜻하게. 등.
먼지로 전환. 청소 목표 곧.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울려라, 골짜기야. 핫! 얏! 쳇!
날
최종 프로토콜. 방어 모드 갓.
무념 단절. 도망칠 수 없다.
온 세상을 따뜻하게.
끌어라, 산의 피. 흑! 가자. 얏!
등장!
섬멸 모드. 청소 목표 곧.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끌었네, 끌었어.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
응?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하, 하.
나와서 일해. 뜨끈뜨끈하지? 아!
바람을 타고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고개를 숙여라. 차, 하, 하.
앗! 하!
치치미틀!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소란 금지.
바람을 타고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일어나라. 앗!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봐줄 필요 없어. 후! 차!
바람을 타고 앗! 자!
끌었네, 끌었어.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
나와서 일해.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징벌의 빛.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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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끌어라! 산의 피!
반짝이는 순간! 등장!
청소 목표 고정. 섬멸 모드.
가자! 얏! 무념 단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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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칠 수.
온 세상을 따뜻하게! 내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흑! 흑!
방어모드 가동. 먼지로 전환.
하! 지금이 정멸의 시간. 헛! 헛! 하! 헛! 헛! 흑!
반짝이는 순간! 날
끌어라! 산의 피! 셋! 얏!
절연 배리어 전개. 최종 프로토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헛! 헛! 헛!
어? 야. <laughs>